구독!
구독!
좋아요!
좋아요!
<laughs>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박가윤 요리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박가윤 아빠예요. 가윤아, 오늘 뭐 만들기로 했지 우리?
여기 보세요. 여기 샌드위치란다요.
자, 오늘 샌들치 만들기. 샌들치. <laughs> 샌들치. 자, 샌들치. 자, 인사했으니까.
여기에 필요한 재료는 계란.
자, 이거 먼저 설명해야지.
먼저 식빵.
여기 필요한 재료는
이거는 식빵이에요.
예, 식빵.
요 계란도 있어요.
자, 이렇게 들어서, 자, 계란 그리고 치즈. 아주 간단하게 우리가 소풍이라든지 어디 갈 때 아주 맛있게
자, 이렇게 싸먹으면 됩니다.
만들 거. 자, 그러면은 한이가 일단 식빵을 잘못 샀어, 아빠가. 그치? 잘라져 있는 거 사야 되는데 이게 뭐야, 이게 잘라져 있는 줄 알았는데 이게 뜯어먹는 식빵을 샀어요.
이렇게 뽀송다.
잘못 샀어요.
아빠가 좀 생각 못해서요.
<laughs> 자, 아빠가 요거 사각형만 자를 테니까 가윤이가 테두리만 잘라줘.
<laughs> 네네.
자, 빵칼로 이렇게. 자, 오, 맛있겠다.
오! 아빠가 좀 생각을 못해요.
자, 두 조각만.
생각을 해야죠.
두 조각만 자르자. 두 조각만. 가윤아. 자, 식빵. 와. 자,
이렇게 식빵이 아주 크군요.
부드럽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자, 이제 여기다 놓고. 자, 가윤이가 어떻게 잘라줘야겠어?
이렇게 세모, 아, 이렇게 테두리.
테두리, 아니, 테두리 끝에, 빵 끝에 있지. 여기 딱딱한 부분만.
이렇게.
되게, 가윤아, 봐봐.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얇게 있지, 되게. 이렇게 얕지. 이렇게 잘라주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이거는, 아우, 맛있다.
나도.
맛있다, 식빵이. 자, 이렇게 하고, 아빠는 잠깐만. 가윤이가 거긴 잘랐잖아, 가윤아.
이렇게 간단하게 잘라주는 거예요. 아빠 이거 화면 껐어?
아니, 계속 하고 있어.
아, 이건 유럽, 아우, 제가
가윤이가 설명해줘.
엄마 이거 실패했어. 실패!
아니야, 실패 아닌데 잘 잘랐는데.
아, 여기 이렇게 망가져.
아, 그거 망가져도 돼. 어차피 안 쓸 거야. 그 사각형만 쓸 거야, 가윤아. 고기 있는 사각형만 쓸 거라니까.
이거는 친구들 먹어볼래요? <laughs> 이렇게 남은 거는 친구들을 줄게요. 지금 박용진 기자라고 하는데 박용진 기자가 지금 정말 이거 샌드위치 만드느라 방법이 너무 많아서 지금 늦고 있어요.
우리 가인이가 저기 자른 자 식빵 어떻게 이렇게 정사각형으로 대충 이렇게 자르시면 됩니다. 자, 하나 더 잘라주세요. 자꾸 드시지만 마시고요.
싫어요. 지금 얘 잘라요.
아이고, 여기 이 식빵을 제가 뜯어먹는 식빵을 사가지고 이게 면을 다시 쓰겠습니다. 여기다 놓고 이쪽 부드러운 면이 나오게. 가윤아, 이거는 아빠가 썰어볼게. 맛있지 근데 식빵.
응.
어우, 근데 맛있다 진짜로 아빠는. 오.
이거 지렁이가 좀 친구들 먹을래요? 지렁이? 빵이에요, 빵.
자, 이렇게 테두리는 자, 이렇게 잘라서 나중에 다 먹겠습니다. 샌드위치 만들고 잘 모아놨다가, 자, 잠깐만 가윤아 아빠. 자, 음식 만들 때 가윤아 제일 중요한 거 뭐부터 해야 되죠? <laughs> 손, 손, 손. 가윤아, 뭐부터 해야 되죠?
손을 씻어야 되죠.
맞아요. 손을 씻어야 돼요. 자, 여러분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자, 이렇게 계란을 사각형으로 이렇게 붙여가지고 4등분을 합니다.
자, 이렇게 이거는 어린애들이 말하면 뭘까요? 이건 바로 네모예요.
<laughs> 예, 네모예요. 자, 이거를 그냥 딱 맞춰서 가위로
이건 이렇게 먼저 구우면 뜨거우니까 조심조심해요.
조심조심. 아, 맞아요. 뜨거우니까 조심조심. 자, 사각형으로.
생각이 지금 없나요?
<laughs>
여기가 안 잘릴 수도 있는데.
자, 됐어요. 자, 그러면은 이제 가윤아, 요거를 하나 올리고,
이거 아까 잘라놓은 식빵 있죠?
하나 올리고 하나 더 놔.
하나를 이렇게 올리고, 아니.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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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하기 전에, 자, 비장의 무기. 정말 이거를 그냥 이렇게 만들면 그냥 샌드위치인데, 아빠는 이거를 정말 간단하면서 맛있는 샌드위치잖아, 그치?
응. 맞아.
그래서 필살기. 이게 뭘까요? 바로 연유입니다.
이야.
연유, 연유. 가윤아, 아빠가 연유 만들었지?
이거는 설탕을 녹여주는 거예요.
우유랑 설탕 녹은 거야. 자, 연유를, 자, 빵에다가 이렇게
묻혀줘야 돼요.
발라야 돼요. 잼처럼. 슬슬슬, 슬슬슬, 촘촘하게. 너무, 너무 많이 바르지 말고, 얇게.
이렇게 너무 얇게나 완전 그렇다고 조금 바르지 말고 적당하게.
그렇지. 아니, 조금 발라야 돼. 조금 발라. 아, 조금. 이거는 정말 맛이 날 만큼 연유를 싹 퍼서 조금만.
적당하게. 네, 그냥 이렇게 적당하게만 슉 대충 발라놓고 하면 돼요.
아니, 잘 발라야 돼요. 정성스럽게.
네, 조금이지만 이렇게 막 칠하면 안 되고, 이렇게.
이게 빵 한 면 한 면을 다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잘 촘촘히.
아빠 나 목말라.
목말라? 잠깐만요. 아빠 이것만 하고 물 갖다 드릴게요. 잠깐만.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자, 여기다 놓고, 자, 가윤아 잠깐만. 아빠 물 좀 갖고 올게.
친구들 육빵 먹을래요? 한 입 먹고 친구들도 아 얌얌얌. 연유를 약간 찍어서
<laughs> 가윤아, 아이고 연유를 먹어 자꾸. 자, 이거는 제가 마트에 연유가 안 팔아서 직접 우유 넣고 우리가 만든 겁니다, 연유. 근데 만들 필요 없이 그냥 사다 쓰시면 됩니다. 그냥 간단하게 빨리 어디 야외나. 그리고 계란 하나, 가윤아 하나 올리고, 자, 그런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자, 치즈 간단하게 그냥 치즈, 그냥 체다 치즈로 그냥 가윤이가 올려주세요.
이렇게 올렸어요. 치즈를 네, 제가 넣을게요.
그리고 이 빵 한쪽 면에도 연유를
이렇게 나오면 안 돼요.
해서 살살살살 이렇게 살살살살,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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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살살살, 자, 이렇게 발라줍니다.
이렇다고 똑바로 안 하면 안 돼요. 똑바로 꼭 대충 하면 안 돼요.
이건 맛이 없을 수가 없죠. 근데 간단하지만 정말 맛있게.
네. 이 빵은 요 살이 맛있어요.
사실 이 샌드위치를 우리가 처음 해보는 거죠, 지금. 솔직히 처음 해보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맛있지 않을까 해서 그냥 상상으로 비슷한 샌드위치가 있으니까 한번,
이거 근데 완전 맛있어요. 근데 이거 완전 맛있는 거예요. 이 빵이 그냥 채로 먹었는데 아주 맛있어요.
그냥 빵이 맛있지, 솔직히.
친구들도.
이게 식빵, 여기 식빵 되게 맛있습니다. 여기 되게 맛있어요.
네.
그치요?
여기요?
자, 여기 식빵 홍보하는 건 아니고, 자, 그런 다음에 가윤아 여기다가 이렇게, 자, 연유 이쪽에도 발랐죠?
연유를?
그런 다음에 자, 이렇게 덮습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덮고, 자, 이렇게 덮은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죠? 아니, 비주얼이 가윤아 이렇게 어떻게 해야 되죠? 잘라야 되죠.
잘라야 돼요.
샌드위치는 바로 삼각형으로 가윤이가 잘라주세요.
네. 어우, 이렇게 돼.
괜찮아, 괜찮아. 아, 여기가 식빵 파는 데인데요.
아니야.
여기 진짜 맛있습니다. 잘 보일려나 모르겠다.
아, 이렇게 됐어.
괜찮아, 괜찮아. 아빠가 수정해줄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
괜찮아.
다시 만들래.
아니야. 일단 저기 뭐야 한번 해보고. 자.
이거 버릴래.
아니야, 왜 버려? 먹어야지. 우리가 먹어야지. 자, 앉아. 아빠가 못생긴 거 아빠 먹을게. 가인이는 예쁜 거. 가인이 예쁘지? 자, 앉아봐.
이렇게 됐어요. 완전 맛있겠죠?
앉아봐. 자, 한번 보여주자. 자, 이렇습니다. 이게 식빵이 지금 그래서 그런데 진짜 맛있을 거예요, 근데. 아, 먹어보자.
완전 맛있어요. 이게 정말 맛있어요. 그냥 맛있는 게 아니라 이게 정말 맛있어요.
아, 맛이 없을 수가 없다 이거.
네. 샌드위치는 이렇게 만들어 먹는 비법이 있어요.
와, 진짜 맛있습니다 이거.
네. 친구들도 한번 먹어볼래요? 빵이에요, 이거 만든.
아, 이건 진짜 맛있다.
아!
You have received a message.
연유가 포인트입니다. 그냥 치즈, 계란만 넣고 아무 식빵에다가
네. 이렇게 연유를 발랐어요.
해서 연유만 발라서 맛있습니다. 가윤 어때?
네. 그럼.
쉽고 괜찮지? 자, 이름하여 샌드위치 맛있게 간단하게 만드는 법
이제 배워봤죠? 이제부터 소풍 갈 때나 이럴 때 이렇게 만들어 봅시다.
포인트입니다. 진짜 맛있습니다 이거. 아,
아빠 말해봐. 응.
방송사고야?
아, 화면 좀 보고 말해봐.
<laughs> 너 보고 싶은데?
응.
<laughs> 자, 나 이제 인사하자. 우리 다 했잖아.
아니야.
샌드위치 만드는 법 다 알려드렸잖아. 자, 먹고 이제 바른 자세 하고 이제 치우고 해야지. 자, 오늘은 그 맛있는 간단한 샌드위치 만들어봤습니다.
근데 치를 만들어봤어요.
자, 어땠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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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laughs> 자, 안녕. 우리 다음 음식에서 만나요.
안녕. 나요?
다음 뭐 만들까요?
샐러드.
샐러드. 아빠 샐러드 못 만드는데.
나 내 만들 수 있는데.
아, 가인이가 만들 수 있어? 그러면 다음에 샐러드로 만나요. 안녕.
안녕.